남자들은 이쁜 여자만 좋아할까요? 네, 맞습니다. 어, 아니요, 아니요. 제 말을 더 들어보세요. 이쁜 여자를 좋아하는 건 맞지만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이뻐 보이기도 하고 안 이뻐 보이기도 합니다. 제 연애 경험을 생각해보면요. 어, 제가 막 쩔쩔맸던 그런 연애들이 몇 번 있었습니다. 거의 호구였죠. 제가 막 매달렸던 친구들을 생각해보면요. 제가 사귀었던 다른 친구들에 비해 막 월등하게 이쁘거나 그렇진 않았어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 친구들에게 외모 이외에 다른 매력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남자들은 외모 이외에 여자의 어떤 면에서 매력을 느끼고 환장하는지 조사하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서 설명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아, 왜 내가 마음에 드는 남자는 나를 안 좋아하지? 이런 고민을 좀 덜 하시게 될 거예요. 지금 상태의 여러분보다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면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남자가 여러분을 좋아할 수도 있게 되겠죠. 반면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정확히 반대로 하시면 평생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남자는 못 만나실 거예요. 어, 만나더라도 금방 헤어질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오늘 내용을 정확히 반대로 하는 여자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쁘지 않은데도 매력적인 여자들의 행동 특징은 뭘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쁘지 않아도 끌리는 여자의 특징 첫 번째, 잘 웃는다. 에이 뭐야, 너무 뻔한 소리잖아. 난 남정네들 나오는 쇼츠 보면서 엉덩이나 끌으러 갈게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제가 설마 그냥 웃으라고 하겠습니까? 정확히 과학적인 원리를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 원리를 아시면 남자의 심리에 대해 여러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게 될 거예요. 어, 응용력이 좋으신 분이면 웃는 거 말고도 다양한 전략을 떠올리실 수 있을 겁니다. 남자들이 웃는 여자를 더 매력적으로 느낀다는 사실은 여러 가지 연구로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 남자가 딱 두 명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어, 한 명은 착각을 많이 하는 남자예요. 여자가 눈웃음만 지어줘도 혼자 착각해서 머릿속으로 상견례부터 부부 클리닉까지 하는 그런 남자라고 해볼게요. 나머지 한 명은 정반대입니다. 여자가 갑자기 끌어안았을 때 뭐지? 결투 신청인가? 하고 여자를 패대기 쳐버리는 그런 남자라고 해볼게요. 어, 두 남자 중 어떤 남자가 이 세상에 자신의 유전자를 많이 남길까요? 당연히 착각을 많이 하는 남자가 유전자를 많이 남기게 됩니다. 어, 착각을 많이 하니까 많이 들이대겠죠? 그만큼 많이 까이겠지만 성공도 많이 하겠죠. 그래서 진화적인 관점에서 보면 오늘날의 남자들은 착각을 많이 했던 남자들의 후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친절하게 굴어주면 아, 나한테 또 반했네, 이러니 여자들이 뻑이 가지, 뭐 이렇게 주접을 떨고 있는 겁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남자들은 여자의 웃음을 유혹신호로 해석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해요. 그러니 종합을 해보면 남자들은 착각하는 경향이 강하고 그 경향을 잘 이용하시면 외모와 관계없이 매력적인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착각하는 심리를 가장 잘 이용하는 방법이 웃는 거라는 거죠. 아니 애초에 외모가 남자 마음에 들어야 착각도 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맞는 말이에요. 맞는 말인데 제 주장이랑 상충하는 말은 아닙니다. 외모와 관계없이 매력적인 사람이 된다는 말이 어떤 남자든 착각하게 할 수 있다는 말은 아니기 때문이죠. 다만 노릴 수 있는 남자의 레벨이 높아지고 범위가 더 넓어질 겁니다. 어, 다른 응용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착각을 일으킬 만한 행동이면 되겠죠. 예를 들어 미소를 지으면서 손목을 그 남자의 코에 갖다 대는 거죠. 그리고 냄새 좋지 않아? 너도 뿌려줄까? 아, 이게 연기를... 그 응용은 당신들이 알아서 생각하... 네, 그러면 안 되고 어, 좀 더 생각해 볼게요. 음... 뭐 제가 당했던 걸 말씀드리자면 옆에서 팔을 자꾸 건드린다든지 핸드크림을 발라준다든지 제 패딩 주머니에 손을 넣는다든지 다양한 착각 유발 행동들이 있었어요. 어떤 느낌인지 좀 아시겠죠? 그리고 이 모든 행동들을 미소를 지으면서 하시면 효과가 증폭될 겁니다. 오늘부터 평소보다 더 웃고 다녀보세요. 디폴트 표정을 그냥 미소로 바꿔보세요. 장담하는데 세 달 안에 주위 사람들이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질 겁니다. 이쁘지 않아도 끌리는 여자들의 특징 두 번째, 남자의 실수에도 긍정적으로 반응해준다. 어, 무슨 말이냐면 제 경험담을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만났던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랑 버스를 같이 탄 적이 있습니다. 버스에 나란히 앉았겠죠. 그리고 그 친구의 가방을 제 무릎에 올려놨어요. 버스에서 내리고 나서 당시 여자친구가 저에게 내 가방은 어딨어? 그러더라고요. 제가 버스에 두고 내린 거예요. 그 가방 안에 화장품도 있고 지갑도 있고 그랬거든요. 화를 내도 이상한 상황이 아니죠. 근데 오히려 그 친구가 저에게 괜찮아, 어차피 낡아서 가방 바꾸려고 했어. 많이 당황했어? 라고 저를 위로해 주더라고요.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그 이후로 그 친구가 더 이뻐 보이더라고요. 어, 과학적인 관점에서 매력 포인트를 해석해 볼게요. 인간은 자신이 유능하다고 느끼는 것을 좋아합니다. 중요한 사람이 된 듯한 기분을 느끼고 싶어 하죠. 그리고 특히 남자들이 더 그런 경향이 강해요. 남성 호르몬의 영향이기도 하고요. 어, 진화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자신의 지위를 중요시 여기고 중요한 사람이 되는 것을 추구하는 남자들의 유전자만 살아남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자신이 유능하다는 그 감정이 훼손되는 것에 되게 민감해요. 그런데 만약에 남자가 좀 민망한 실수를 했어요. 저처럼 가방을 잃어버린다든지 길을 잘못 들었다든지 자신이 유능하다는 믿음이 무너질 만한 실수를 했다는 거죠. 이때 여자가 기를 북돋아주면 그 여자가 되게 소중하게 느껴져요. 내가 뭔가를 잘했을 때 칭찬받는 것도 기분이 좋지만 뭔가 못했을 때 괜찮아, 그래도 난 너를 믿어, 이런 느낌을 주면 진짜 결혼까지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주의할 점이 있다면 명백한 실수일 때만 긍정적으로 반응을 해주셔야 합니다. 원래 게을러 터졌다거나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거나 잘 하지도 못하면서 맨날 아 내가 할게 라고 했다가 정작 못한다거나 이럴 때 기를 북돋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어, 제가 여자친구 가방을 잃어버렸던 것처럼 어쩌다가 실수를 했을 때 긍정적으로 반응해 주라는 소리예요. 어, 팁을 드리자면 오히려 좋아 라는 마인드로 위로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길을 잘못 찾았네. 오히려 좋아. 너랑 같이 더 걸을 수 있잖아. 어, 이 식당 되게 맛이 없네. 오히려 좋아. 같이 맛없는 거 먹어보는 것도 추억이지. 이런 바이브를 가지고 있는 여자면 진짜 제가 사귀고 싶네요.
연락주세요. 공일공 오사. 자, 정리해볼게요. 이쁘지 않아도 끌리는 여자들의 특징 두 가지. 첫 번째, 잘 웃는다. 두 번째, 남자의 실수에도 긍정적으로 반응해준다. 어, 장담하는데 이 두 가지만 잘하셔도 왠지 모르게 끌리고 자꾸 생각이 나는 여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들이 아니죠. 연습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 오늘부터 당장 적용을 해보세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도 마음에 들 걸로 기대해주세요. 저를 까먹고 싶지 않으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